공간 벡터 가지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공간 벡터는 공간 도형에서 나올 수도 있고 공간 좌표에도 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2번의 그림처럼 뭐 이렇게 직육면체, 정육면체가 나오면 공간 도형이지만 공간 좌표를 잡기가 쉽죠, 그죠? 그런 식으로 공간 좌표로 바꿔서 풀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처음에 1번부터 한번 볼게요. 정육각 기둥, 윗면 아랫면이 다 정육각형인 기둥이죠, 그죠? 이때 AB와 서로 같은 벡터를 찾으래. AB를 봅니다. AB가 여기 있죠, 그죠? 자, 그럼 AB와 같은 벡터 어디 있습니까? ED 보입니까? ED, ED. 그죠? 그 다음에 얘만 있는 게 아니죠. 밑에도 있죠, 그죠? 뭐 GH도 있고 KJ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그냥 평행이동해서 방향이 같고 겹쳐지면 다 같은 벡터니까 공간에서도 방향 같고 크기 같은 걸 다 찾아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DJ와 같은 벡터를 찾으래. DJ가 어디 있습니까? DJ가 여기 있죠, 그죠? 자, 그럼 DJ랑 같은 벡터는 눈에 딱 보이죠? 몇 개 있어요? 5개 있네요. EK, CI, BH, AG, FL 이런 식으로 그냥 크기와 방향이 모두 같은 벡터를 공간 도형에서 찾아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AF랑 크기는 같고 방향이 반대래. AF가 어디 있어요? AF가 여기 있죠, 그죠? 자, 그럼 얘랑 크기랑 같고 방향 반대인 거 DC 보이죠? 그 다음에 DC, LG, 그 다음에 JI. 끝이 아닙니다. FA도 되겠죠. 크기는 같고 방향이 반대니까. 자, 마지막으로 CB와 크기가 같고 방향이 반대인 벡터. CB가 어디 있습니까? CB가 여기 있죠, 그죠? 그럼 똑같이 찾으면 되겠죠, 그죠? FE, JK, HI. 여기서 끝이 아니고 BC도 있겠죠. 생각보다 쉽죠, 그죠? 자, 그 다음에 한 모서리 길이가 1인 정육면체. 한 모서리 길이가 1인 정육면체인데 벡터 AB가 A고 벡터 AD가 B고 벡터 AE가 벡터 C래. 자, 전부 다 시점이 어딥니까? 시점이 A죠, 그죠? 자, 이럴 때 요 벡터의 크기를 구하래. 그러면 일단은 저 식을 좀 정리를 합니다. 정리를 하면은 그냥 실수배하고 더하기 빼기 하면 되죠, 그죠? 해보면 벡터 A, 그 다음에 마이너스 4고 플러스 3이니까 마이너스 벡터 B, 그 다음에 마이너스 8이고 플러스 9니까 플러스 벡터 C. 자, 이 벡터의 크기를 구하는 겁니다. 물론 방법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그냥 그려도 크게 상관없어요. 일단 더하기부터 해볼까요? 벡터 A랑 벡터 C랑 더하면 뭡니까? 요놈이죠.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마이너스 벡터 B를 빼래요. 자, 그럼 마이너스 벡터 B를 빼려면은 마이너스 벡터 B가 얘잖아, 얘. 반대 방향이니까. 그지? 그런데 그림을 하나, 그럼 정육면체를 요 앞쪽에 더 당겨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앞쪽에 하나 더 그려야 되는데 우리가 빼기 그림은 시점이 일치할 때가 익숙하죠. 그러면 지금 우리가 요 벡터를 벡터 D라고 할게요. 벡터 AF를 그냥 벡터 AF라고 합시다. 벡터 AF를 빼기 벡터 B를 해야 돼. 근데 벡터 B가 지금 벡터 DA죠. 그죠? 자, 뭐가 달라요? 시점이 다르죠. 시점이 다르면 한 방에 그리기 어려우니까 얘를 시점이 같게 만들어줍니다. 어떻게 하냐? 제일 간단한 방법은 벡터를 똑같은 걸로 옮기는 거예요. 왜냐면 AF랑 뭐랑 같습니까? AF랑 DG랑 똑같죠? 그러면 AF 대신에 DG를 넣어주면 똑같은 식이잖아. 그러면 빼기인데 시점이 같아졌으니까 어떻게? 반대로 거꾸로 온 벡터 AG가 우리가 원하는 결과라고요. AG라는 거는 정육면체의 대각선이네요. 그러면 답이 그냥 루트 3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풀어도 되고, 뭐 이런 식으로 푸는 연습을 해보고 다른 연습을 해보고 싶으신 학생들은 여기 A를 0, 0, 0으로 잡고 여기를 X축, Y축, Z축 이렇게 잡은 다음에 B 같은 경우는 그러면 B 같은 경우는 0, 1, 0으로 위치 벡터로 표현할 수 있죠. 이렇게 각각의 벡터를 위치 벡터로 표현해서 그냥 여기 대입해서 벡터 크기 구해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자, 3번 문제. 이번에는 사면체래요. 사면체. 무슨 정사면체 이런 거 아니고 그냥 사면체죠. 그죠? 사면체에서 CD의 중점이 P고 ABC의 무게중심이 G래. 이때 벡터 GP를 저런 식으로 표현할 때 L 더하기 M 더하기 N의 값을 구하래. 자, 그러면 이런 식이 나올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분석을 하려면 뭐를 해야 된다고 했습니까? 제일 처음에 할 일은 뭐를? 시점을 일치시켜야 됩니다. 지금 오른쪽 식 보니까 전부 다 시점이 A죠. 그러면 우리도 시점을 A로 일치시키자고. 그러면 왼쪽 식을 뽀개주는 겁니다. 뽀갠단다. <laughs> 쪼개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벡터 GP는 AP, 벡터 AP 빼기 벡터 AG겠죠. 그죠? 됐습니까? 벡터 AP 빼기 AG. 자, 그러면 얘를 우리가 이제 분석을 해볼 텐데 여기 벡터 AB, 벡터 AC, 벡터 AD가 나오는데 그냥 쌤 이거를 벡터 A, 그 다음에 벡터 AC를 벡터 B, 그 다음에 벡터 AD를 벡터 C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벡터 A랑 B랑 C는 어느 것도 평행한 거 없고 시점이 같은 그런 벡터들이죠. 그죠? 여기서 왼쪽 식을 오른쪽 식을 내버려두고 왼쪽 식을 바로 표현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벡터 AP는, 자 보세요. 벡터 AP는 A에 출발해서 P에 가는 거죠. 그죠? C와 D의 중점이 P잖아. 그러면 벡터 AP가 뭐다? 2분의 벡터 B 더하기 벡터 C. 중점 벡터입니다. 그 다음에 빼기 벡터 AG를 표현하면 되겠죠. 벡터 AG는 뭡니까? 삼각형 ABC의 무게중심이잖아. 그러면 3분의 벡터 A 더하기 벡터 B 더하기 벡터 AA인데 이건 어차피 0벡터니까 여기서 끝나는 거죠. 그러면 얘를 정리하면은 뭔가 벡터 A 앞에 숫자, 벡터 B 앞에 숫자, 벡터 C 앞에 숫자 이렇게 정리되겠죠. 근데 얘가 벡터 A, 위에 게 벡터 B, 벡터 C인데 ABC가 평행하지 않으니까 두 벡터가 같으려면 얘가 M, 얘가 얘가 L, 얘가 M, 얘가 N. 그냥 위에 식 정리한 게 답이 되는 거예요. 자, 마지막 4번. 벡터가 위치 벡터 성분으로 표현되면 굉장히 쉬워집니다. 요 놈의 크기를 최소로 하래. 그럼 일단 벡터 A 더하기 T 벡터 B를 구합니다. 그러면 벡터 A가 이거였고 더하기 T 벡터 B는 그냥 T 곱한 거죠. 마이너스 T, T, T. 그 다음에 더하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T, 콤마 2 더하기 T, 콤마 마이너스 1 더하기 T. 됐습니까? 자, 이 벡터의 크기래. 크기는 어떻게? 0, 0, 0에서 얘가 종점이니까 여기까지 거리니까 루트 치고 각 성분을 제곱해서 다 더하는 점과 점 사이에 거리 공식을 쓰면 됩니다. 그러면 x 성분 제곱, y 성분 제곱 더하기 z 성분 제곱 되겠습니까? 자, 이거를 최소로 한대. 그러면 여기 루트 안의 값이 뭐예요? 전개하면 2차 함수죠. 그죠? 그냥 2차 함수 최소값 구하는 문제로 바뀌니까 굉장히 쉽게 풀 수 있겠죠.